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니엘 오 장 삼십 절로 육 장 사 절입니다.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큰 제국 바벨론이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점령당했습니다. 아침에 잔치를 벌였던 벨사살 왕은 그날 밤 죽임을 당하였는데요. 어떻게 하루아침에 예루살렘도 그 성벽을 에워싸고 일 년 반이 넘도록 그 바벨론이 지키고 있었던 그런 싸움이 있었는데 이 큰 제국이 하루 만에 무너졌을까요? 그것은 그 전에 종교적인 이유가 좀 있습니다. 원래 바벨론은 태양의 신, 태양의 아들이라고 불렸던 마르둑 이 신을 섬겼는데 지금 나보니두스와 그리고 이 벨사살 왕은 부자 관계죠. 그들은 달의 신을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신을 굉장히 강압을 했고 주장을 했고 그 전에 있었던 신들의 사제들의 불만은 굉장히 커져갔죠. 반면 페르시아와 메대 이 두 나라의 연합은 굉장히 유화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러니까 종교가 다시 뒤집힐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고 마르둑 사제들이 페르시아 그 메대 군대들에게 문을 열어줬다. 그래서 정말 그냥 내 뭐 쳐들어오고 뭐 불, 불태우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쭉 들어와서 왕이 죽죠. 그리고 누가 그 자리에 왕이 되나요? 보니까 메대 사람 다리오. 그의 나이가 육십이 세였더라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육십이 세는 나이가 적은 게 아니거든요. 노령의 이 다리오가 왕위에 올라서면서 이제 페르시아 메대의 사람이 바벨론에 와서 왕이 되니까 뭘 해야 될까요? 행정구역을 중앙 집권화 시켜야겠죠. 백이십 명을 쫙 지방으로 보내어서 각 곳곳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중에, 아, 아, 또 그들을 통치할 수 있는 세 명 총리를 세웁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다니엘이네요. 다니엘은 십칠 세, 십오 세 정도에 잡혀왔다고 추정되는데 그의 나이가 지금 현재 팔십이 넘어갔으니까 그 시간이 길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다리오 왕에게 신임을 받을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보니까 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라고 나왔어요. 여기서 민첩하다라는 건 굉장히 총명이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모든 일이 전반적으로 다 눈에 보이는 사람이에요. 그도 그럴 듯이 잡혀오자마자 포로로 이곳에서 공부하고 또 이 나라를 위해서 계속 일을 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 한눈에 보이겠죠. 게다가 무엇도 있냐면 그에 대하여서 사람들이 질투가 많아서 그에게 뭔가 고발할 게 없나 찾아봤더니 아무 근거, 아무 허물을 못 찾았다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욕심이라는 게 생기죠. 권력의 욕심, 아니면 사리 사욕. 이거 그런데 다니엘에게서 찾아볼 수 없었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떤 분들은 다니엘은 결혼하지 않았으니까 뭔가 자녀에게, 예, 그쵸, 원래 뭐 누가 생기면 넘겨주려고 막 모으잖아요. 그런 일도 필요 없었을 것이다 라고 하지만 우리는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다니엘은 이 땅이 자기가 완전히 살 땅이 아니에요. 지금은 나를 이곳에 불러주셨고 데려와 주셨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칠십 년이 지나면 우리는 본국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본향에 대한 마음이 늘 있었죠. 그러니 이곳에서 정말 삶을 욕심내지 않고 살 수 있었기에 이렇게 고발할 근거를 찾아볼 수 없는 삶을 살지 않았을까요? 가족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는 사람인가요? 사람이 가치를 두는 것에 욕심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 땅이 전부인 것 같다면 정말 여기에 있는 거 뭐래도 어쨌든 간에 그걸 다 내 것화 하고 싶지만 우리의 오늘 소망이 나를 부르실 그 천국의 소망이시라면 우리네 속에서 욕심은 사랑의 열매 맺고 싶은 욕심, 인내의 열매를 맺고 싶은 욕심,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은 욕심, 그러한 정말 하나님 안에서의 욕심이 있기를 소망하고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에 너무 내달리면서 없다고 주저앉지 말고 어, 전이는 더 가지고 있다고 시기 질투하지 말고 오늘 정말 다니엘이 본국을 소망했던 것처럼 우리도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이 하루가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 다니엘에게 시기 질투, 어떠한 일들을 사람들이 만들어내는지 내일 함께 살펴보도록 하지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는 음, 어디를 소망하느냐에 따라서, 어디에 가치를 두느냐에 따라서 오늘의 삶에 사는 방향이 달라지겠지요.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